아니 근데 진짜 자리 나쁘지 않아. 진짜 그냥 코스에서 나올 수 있는 진짜 최고. 근데 의자는 좀 불편한 진짜 좋은 것 같아. 아니 근데 내가 밴이 워낙 처음이니까 한번 와봤으면 약간 약간 한번 왔으면 딱딱딱딱 잡았을 때 약간 좀 존나 어려운데 걔 멤버 같잖아. 어. 그치? 제일 불편하지 않아? 그러니까 이미가 에바야.
망했다. 있었는데 없었습니다. 아, 근데 앙이 에반데 이거? 아니 이거 너무 이거 존나 억척스럽다. 억척스럽다고 진짜. 아니 이거 에바지 진짜. 이 눈이 너무 촉촉함. 귀여워. 이게 개웃겨.
길을 잃은 eyes 맡아봐 네 그 shadow 멀어지는 발자국 따라가 deeper. 뜨거워진 마음이 지켜줘 너의 온기 우리만의 비밀. Yeah, I got you. You got me too, yeah. 스치는 추억에 기대 하루 막을 내릴 때 무언을 떠올려 위로 터지는 립 slow. Take me to the woods 네 옆에서 not afraid of blue. 짙은 어둠 번지더라도 날 감싸줄 그늘이라고. Take me to the woods 아무도 모를 새벽이라도 저 빛은 저 하늘 아래 두겠다 To the Take me to the woods. 내 옆에서 not afraid of blue. 짙은 어둠 번지더라도 날 감싸줄 그늘이라고. Take me to the woods. 아무도 모를 새벽이라도 저 빛은 저 하늘 아래 Together to the moon. 순간이 된 to the
지금 제가 켄신이 칼을 스킨이 왔거든요. 제가 이 공방카 일 주차 켄신이 공방카를 진짜 너무 가지고 싶어가지고 샀는데 가로 포카긴 한데 진짜 너무 예쁘죠? 켄시 카드 챙겨와가지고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너무 예쁘다. 이게 헬로라이브 미공으로 몇 개 매입했습니다.
관심.
너 약간 앨범 사고 싶다. 앨범 사고 싶다. 아니 근데 나 지금 가방에 자리가 없어가지고. 아이씨. 아니 너무 귀여워. 너 이거 알아? 얘 인형? 뭐야? 이게 앨범이야. 저거 이거 에이스 이거. 이것도 에이스 이거. 좀 귀엽네. 어 이게 클로즈 아이즈. 이거. 클로즈 아이즈는 사이즈가 좀 아이리인가? 있을 것 같은데? 여쭤볼까? 이쪽인 거 아니야? 여기 여덟인 거 같은데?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유튜버. 유튜브.
아니 근데 이게 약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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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뜯어봐.
아, 이거 마음에 드는데? 마음에 들어. 그림도. 아, 나 갑자기 나 이거 하고 있는데 다른 약간 클리와 외국 팬분이 오셔서 자기 대신에 나 이거 글씨 좀 써달라고 해가지고 그 정도까지 쫀득하게 다 써드렸어.
아, 좀 더 두껍게 할까?
마음이 많이 안 좋더라고요. 그게 가장 기억에 남네요.
아, 귀여워.
여기 위아래가 크니까 왼쪽 아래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여워.
왼쪽 아래. 자, 이제 왼쪽 위.
귀여워.
아, 귀여워.
오케이, 모찌 피스.
아, 귀여워.
어, 윙크 했는데. 자, 왼쪽 밑에. 너무 잘했어. 켄신 그거. 둘, 셋.
안녕하세요, 클로저입니다.
네, 오늘 우리들의 <laughs> 시원한 수다를 이제 보시게 될 텐데, 어, 다들 기대.
안녕하세요. 강아지 옆에 있는 켄시입니다.
것들이 기록되어 있거든요. 특히 골든디스크 때, 골든디스크 때나
어, 만들 수 있는 기록이기도 해요.
그리고 마지막에 저희의 데뷔곡 뮤직비디오 촬영장 모습도 살짝 스포는 뭐 드리지만 재미있게 보실 수 있을 거가 거예요. 맞아요.
안 나온 승우입니다. 좋아요. 잘생기고 귀엽.
저는요 골든 디스크 때 일본 가, 갔어, 갔, 갔었는데 일본어 일본인 제 혼자잖아요. 그래서 일본에서 제가 잘 챙기고 아빠 같았어요. 다큐 지금도 재밌게 봐주세요. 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운데 위에.
김성민 밥 많이 먹어.
고마워요. 진짜요?
幺八八，你好帅。
幺八八，你好帅。켄신 볼콩.
둘, 셋. 클로즈 아이즈. 자, 둘, 지금까지 둘, 셋.
클로즈 아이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가.
안녕.
켄신.
아, 까비 있다. 내, 왜냐면 내가 지도 담당이었어서 안 보고 있었어. 오! 어머, 어머. 여기, 여기. 그래요. 저, 저는, 저는 웬만한 거는 다 먹어요, 약간.
아, 이거.
아니, 내가 하고 싶은 말 뭐냐면. 나 후식 가자. 안 보여. <laughs> 보여, 보여. 고마워. 맛있겠다.